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최근 업비트 원화마켓까지 상장이 됐던 이 캣인어독스월드, 이 뮤코인 관련해서 상장 소식 전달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의 일 위 거래소인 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뮤코인의 호재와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뮤라고 딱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최소 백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열 분에게는 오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리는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문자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댓글로 끝자리 번호 네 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연락이 많이 오면 그만큼 순차적으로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이 조금은 지연될 수 있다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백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한 점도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은 메타버스 세계에서 고양이들이 주인공이 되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 이 다양한 고양이 엔에프티를 소유하고 이 캐릭터로 게임도 즐기고 이렇게 보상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최근 뮤코인은 play to earn 모델을 기반으로 이 유저들이 참여해, 운영에 참여할 수 있는 이 다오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자, 그래서 더욱더 유저 중심적일 수밖에 없고 이 투명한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이 애니메이션과 게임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이 로커스라는 유명 플랫폼과 업무 협약까지 맺었는데요. 이 로커스는 레드슈즈나 유미세프들처럼 애니메이션 영화 제작에 참여한 회사입니다. 그런 이런 로커스를 국내 최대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가 인수했다는 사실만 보더라도 그 입지가 상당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각종 광고와 영화 그리고 애니메이션뿐만이 아니라 이 게임 제작에서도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이 뮤코인의 방향성과는 잘 맞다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게임 생태계가 더 확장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추가적으로는 약 두 달 사이에 신규 유저가 무려 이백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보고가 됐습니다. 사실 한 달 사이에 이 이백 퍼센트는 이 초기 시바이누 때처럼 굉장히 커뮤니티가 활발해지고 있다 라는 증거로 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덕분에 이 엔에프티 가격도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조금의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 뮤코인이지만 여기서 가장 사실 기대되는 소식은 바로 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일 겁니다. 이 뮤코인은 최근 투명한 감사 보고서를 공개하면서 그 신뢰도를 높였는데요. 이 보고서 덕분에 코인베이스 상장 기준에 부합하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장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또 일각에서는 바이낸스 측에서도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을 주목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 코인베이스나 바이낸스의 상장이 확장되면 이 코인의 가치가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상승하는 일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말 힘들게 구해온 자료를 보시면요, 이 코인베이스에서 앞으로 상장시키려는 밈코인 리스트가 나와 있는데, 이 선물 거래로, 거래로만 지원이 되었던 뮤코인이 드디어 현재 이 공식적으로 현, 현물상장 코인 리스트에 함께 올라와 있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아직 상장이 안 된 밈코인들의 현물상장 임박을 알리고 있는 건데, 자, 이러한 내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코인베이스 상장, 코인베이스의 상장이 임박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 캣인어독스월드 뮤코인을 포함한 이 밈코인 시장이 적은 돈으로도 큰 돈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항상 남들만 벌어가는 얘기 들으면서 뭐 적게는 몇십만 원, 몇천만 원, 몇십억, 몇백억까지도 벌어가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뮤코인과 또 다른 밈코인들로 돈을 벌어갈 수 있게끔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미 수십 배를 끌어올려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진 뭐 베이비도지코인이라든지 수백 배 이상을 올려버린 페페코인, 뭐 봉크코인, 마가코인 등등 기존의 폭등을 한번 거친 종목들은 시세가 분출된 것으로 판단이 돼서 제외를 하겠고, 개인적으로 제가 괜찮게 보고 있고 정말 큰 폭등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 판단되는 종목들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이 코인은 많은 전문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삼십 단계에 걸친 초기 판매 구조를 거친 것도 인상적이고, 자, 이미 엔에프티 minting까지 완료가 된 상태로 전 세계적인 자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정말 큰 인상을 심어줄 것으로 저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주목을 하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이 밈코인은 일종의 엔에프티 원조라고 얘기를 하죠. 자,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이 단순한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만큼 이 프로젝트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 고급 지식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요즘 시대를 대변하는 암호화폐라고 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점은 빠른 시간 내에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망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는 이 투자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아이오나 오케이엑스 등 이 굵직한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도 다양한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수익 가지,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마지막 종목으로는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밈코인이라는 가장 현재 가-, 유행하고 있는, 앞으로도 무한한 발전이 거론되는 이 두 테마를 모두 결합한 종목인데다가 기존의 도지코인 홀더들 대다수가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코인은 밈 생성 도구를 기반으로 한 커뮤니티를 구축해 최고의 밈코인을 제작하고 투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고요. 플랫폼은 이에 맞춰서 이를 구현하기 위해 이미지 생성형 인공지능 기술을 실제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렇게 사전 판매에서 대성공을 거두었던 실적이 있고 수많은 투자자가 몰리면서 모금액이 칠백삼십오만 달러, 한화로 약 백억이 넘는 규모를 기록, 넘긴 기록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은 비트마트부터 오케이엑스, 이 게이트아이오까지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데다가 신뢰도도 매우 높은 편으로 정말 큰 성장력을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뮤코인과 그 외에도 투자하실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뮤코인 관련 급등 정보와 뭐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이밍 잡아가셔서 이 좋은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 외의 종목들까지 좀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개인 번호로 뮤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채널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까지 최소 백만 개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이러한 추가 정보와 추가 수익 꼭 챙겨가셔서 이십오 년도 좋은 출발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이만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